안녕하세요. 더빌딩 이웅렬입니다. 오늘은 홍대 정문에서 1분 거리에 있는 신축 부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할 매물은 서울시 마포구 서교동에 위치한 부지입니다. 본 부지는 홍대 정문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홍대 정문 메인거리 바로 이면에 위치해 있어 유동인구가 풍부하고 국내 1위 공유 오피스 업체인 FAST FIVE 빌딩도 바로 앞에 있어 근생시설 및 오피스 선호도가 높은 입지입니다. 해당 부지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현장에 나가 있는 이후영 과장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빌딩 부동산 중개법인 이후영 과장입니다. 저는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부지 앞에 나와 있는데요. 본 신축부지는 매도자 책임명도 조건으로 진행 가능한 부지인데요. 홍대 상권 내 매도자 책임명도 조건의 신축부지는 희소성이 높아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조건입니다. 또한 넓은 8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신축 시 지하 1층이 사실상 지상 1층으로 법정 용적률 대비 약 56평 이득을 볼 수 있는 부지로 가치가 높은 입지인데요. 이로 인해 더 큰 임대 수익 창출이 가능한 부지입니다. 이제 본 부지의 개요를 보여드리면서 본 부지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소는 서울시 마포구 서교동 344-3번지입니다. 대지 70.39평, 3종 일반 주거지역 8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가설계를 받아본 결과 연면적 203.22평으로 신축이 가능합니다. 현재 매매가 62억 원으로 대지평당 8,807만 원입니다. 인근 매매 사례로는 본 부지 정면에 FAST FIVE 건물이 21년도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대지평당 9,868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23년도에 매도자분이 100억 원의 매각을 진행하였다가 더 높은 가격을 받고자 철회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신축 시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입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본 부지의 장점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첫째, 홍대 정문 도보 1분 거리, 메인 상권 바로 이면에 위치한 부지로 유동인구가 풍부합니다. 둘째, 매도자 책임명도 조건으로 신축이 수월합니다. 셋째, 8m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정면 FAST FIVE 빌딩이 있어 오피스 선호도가 높은 입지입니다. 넷째, 지하층이 지상층으로 돌출될 수 있게 신축이 가능한 부지로 법정 용적률 대비 연면적 약 56평 이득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홍대 상권 도보 1분 거리 신축 부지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본 부지는 value up을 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공실 걱정이 없는 입지로 신축 후 임차를 맞추어 재매각 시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는 부지로 추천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더빌딩 부동산 중개법인 이후영 과장이었습니다. 본 부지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